구독자분들 중에서 한 팀장의 칭찬을 깔쌈하게 남겨주신 분들께 이 제품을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마인드피씨 한호근 팀장입니다. 자, 올해 이제 추석이 바로 코앞에 다가온 시점입니다. 이제 이틀 후면 벌써 추석이네요. 아, 진짜 육만 대 돌파 기념으로 이제 감사 영, 감사 인사 영상, 예, 영상을 한번 찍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주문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지 진짜, 예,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한 그런 심정입니다. 고객님들께 항상 감사드리고 있고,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께 감사드리는 바 이제 추석 선물 세트. 자, 이번에는 추석 선물 세트 이제 개봉기가 있겠습니다. 자, 자, 제품명은 안심특선 삼십육 호 해표 스페셜 기프트 세트, 감사한 마음 정성 가득 담았습니다라는 이제 해표의 삼십육 호 선물 세트고요. 까놀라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까놀라유 내용량은 오백 밀리리터짜리가 두 개니까 일 리터겠죠. 자, 이걸로 계란 후라이 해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 팀장은 그 동원파거든요. 사주파도 있으신 분들이 있겠지만 한 팀장은 동원파입니다. 다만 사주참치의 장점은 이렇게 안심 따기가 있어서 쉽게 따개를 이제 여실 수가 있다는 점. 자, 그래서 이 선물 세트를, 자, 간단하게 이제 선물 세트 리뷰를 마쳤고요. 자, 이 선물 세트를 이제 컴퓨터 조립 서비스만 넣어서 이제 컴퓨터를 구매하시는 분들께 전부 다 사은품으로 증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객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이렇게 마인드피씨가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발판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항상 저희 마인드피씨에 대한 깊은 사랑, 그 다음에 한 팀장에 대해서 깊은 사랑을 남겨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이것만 준비를 했느냐? 이거는 한 팀장이 마련을 했습니다. 한 팀장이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자, 구독자분들 중에, 자, 댓글 작성을 우리 한 팀장에 대한 칭찬을 남겨주신 분들께 그 댓글 작성을 해주셔가지고 한 팀장의 칭찬을 남겨주세요. 그럼 한 팀장이 보고 <laughs> 기분 좋으면 어, 이거 좀 괜찮네 하는 거 있으면은 한 팀장이 선물을 드릴 거예요. 아, 아, 이거 마우스 몇 개죠? <laughs> 자, 하나, 구독자분들 중에서 한 팀장의 칭찬을 깔쌈하게 남겨주신 분들께 이 제품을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구독자 수가 더 많이 늘어서 이제 더 많은 시청자분들이 봐주시고 마인드피씨가 더 성장했을 때는 그때는 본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우스, 이제 마우스 이제 열일곱 개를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제 마인드피씨 한호근 팀장에 대한 칭찬을 남겨주신 다음에 제가 출근해서 읽어볼 거예요. 아, 이분 괜찮네. 잘 알고 계신 하시는 분들께 이렇게 그 이 마우스를 증정을 해드릴 거고, 한 팀장도 기분 좋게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칭찬만 읽고 싶어요, 솔직히. <laughs> 여성 구독자분들께는 더 많은 어드밴티지, 더 많은 어드밴티지와 기회를 드릴 거고, 진짜 와, 이건 읽고 너무 감동이었다 하시는 분들께는 추가로 이 장패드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무거워. 아, 이 장패드가 오 밀리미터짜리에다가 천연 고무 재질이어가지고 이게 굉장히 무겁네요. 이 장패드가 지금 현재 일곱 장 있는데 더 드릴 수 있어요. 한 팀장 이거 칭찬 읽어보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께 같이 제공해 드릴 거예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여성 구독자분들께는 더 많은 혜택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에 힘입어 정말 많은 성장을 하게 됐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 다음에 댓글 작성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마인드피씨 한호근 팀장이었습니다. 여성분들 환영합니다.